둘, 셋, Wait for us! 안녕하세요, 세러데이입니다. 안무팀 나나컴퍼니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와! 유튜브에 나나컴퍼니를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단체나 개인 레슨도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Wait for us! 감사합니다. 세러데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혜미입니다. 최고의 안무를 만들어주는 나나컴퍼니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단체나 개인 레슨도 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태은 항상 최고의 안무를 만들어주는 우리 안무팀 나나컴퍼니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진진입니다. 유튜브에 나나컴퍼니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단체나 개인 레슨도 함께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안녕.